분명히 엊그제만 해도 아 이거 뭐야 하고 돌진기 안 준다고 뭐라 했는데.
뭐, 아니 나만 돌진기 없다고 찡찡댔거든 내가. <laughs>
<laughs> 돌진기 안 준다고 막 없다고 그랬는데.
어, 돌진기가 없고 이동기가 있다.
<laughs> 방역. 장갑. 아, 못 박나?
도프가 기교 마무리 효과를 받았습니다.
시.
<coughs>
광역 옵니다. 광역. 날개 피고 접어요. 아, 날개 접어도 시간이 늘어나서 된다. 뭐? 하나, 둘, 준비. 둘둘 준비. 둘둘, 둘둘. 자, 침복. 장갑. 안에서 둘, 안에서 둘, 안에서 둘, 안으로. 자, 팔삼개. 팔삼개, 팔삼개. 안으로, 안으로 팔, 안으로 팔, 안으로 팔. 어, 안으로 둘, 안으로 둘.
밖으로 밖으로.
아, 바꾼가? 아, 뭐 얘기 헷갈려.
<laughs>
괜찮아. 기미 보고 갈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해.
괜찮아. 여기는 뭐 널널하니까.
<laughs> 그렇지. <laughs> 포식하고 강력. 강력 준비. 강력. 십자, 십자. 나 탱버 준비, 탱버 준비. 네, 탱버.
도프가 기교 마무리 효과를 받았습니다.
제발. 이제. 자, 십자 넉백입니다. 십자 넉백. 안으로. 뒤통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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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로.
뒤로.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체력 조심, 체력 조심. 힐러 사사, 힐러 사사, 빅시 망갑.
자, 광역 바로 와요. 광역.
공격
터지고 탱버 준비. 자, 탱버 준비.
마사장 도발
탱버. 오케이. 자, 포직하고 광역. 첫 번째 운동의 준비. 광역. 어, 자원 터실 분들 터시고. 자, 번개 캐스팅. 마이크 확인.
광역 대상자
자, 여기, 여기 삼 번, 삼 번 시작. 삼 번 시작, 삼 번 시작, 삼 번, 삼 번. 약상기 하시고, 성공 확인.
어, 내가 첫 번째인가?
엘라 일 번.
나 이 번.
돌진 기교
본대 이동. 마사장 삼 번.
연환계 광역진 대상자 기동 들어가
마지막 이동자 달리시고.
이동.
오케이, 아픈 거. 아, 둘, 둘, 둘 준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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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준비, 둘, 둘 준비.
도프가 기교 마무리 효과를 받았습니다.
안으로 둘, 둘, 안으로 둘, 둘, 안갑. 오케이.
비약 먹자 비약 비약
오케이.
강력합니다.
비약 비약 비약.
터지 이거 메테오 준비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포식하고 또 광역 와요. 자, 포식, 광역 옵니다. 광역.
공격
광역. X, A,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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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세상 떨어집니다. 날개 펴고 접어요. X 위치로, X 위치로, X, X, X.
딜러 A.
행위는 이따 뒤로 가요. D.
전지 키시고.
행위 이동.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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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오케이, 중앙으로.
오케이.
준비하게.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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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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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캐스팅 끝나면 나가도 돼요. 나오세요. 거기 터져요.
자기 위치 확인하세요.
자,
이거 왜 이렇게 찍히냐?
그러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거기 안갑 내가 빠진 것 같아. 영원 포식. 방역. 십자.
도프가 기교 마무리 효과를 받았습니다.
행거 준비. 행거.
연환계.
행거 준비. 원.
두 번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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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아, 우리 또 있어, 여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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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돌돌, 안으로 돌돌, 안으로 돌돌, 안으로 돌돌.
아.
아이고.
내가 살릴게.
땡.
자, 건지를 배 밑으로, 원딜을 바깥으로.
와, 오, 맞았나 보다.
원딜 안으로, 원딜 바깥으로.
이거 잠깐만, 나 바깥으로 나가볼게. 지금
아, 이거 가야 되는구나.
힐러. 일단 넷 나왔거든?
나머지 우리 일로 와.
안에서 이 번, 이 번.
나한테, 나한테 뭐 좀 줘.
이 번 B.
야야야, 바로 가면 안 돼. 이거 거리 돌진. 야.
왜 바로 가면 안 된다고?
얘, 제가 알기로는 얘 거, 거리 유지 그 데미지 들어갈 건데 겁나 아플 건데 이거.
아!
아, 절로 찍어버리네.
바로 가면 안 되고.
아, 그러네. 바로 가면 안 되네.
바로 움직이면 안 돼.
아, 망했네.
시간파 올라갈 때 올라가야겠구나.
헬라 중재. 어, 야, 잠깐만. 야, 얘 이거는 뭐야 이거? 잠깐만. 아!
타이밍.
살았어. <laughs> 살았어. 멘탱 보냈어.
마사장님 자, 잘 좀 해주세요.
야.
어, 살리는 거야?
네.
안녕. 안녕. 안갑.
어, 나 필요 없다.
안갑.
붙었다.
미카엘 중재가 줄게 뭐.
어, 됐어, 됐어. 오.
팔상계.
도프가 기교 마무리 효과를 받았습니다.
팔상계인데 바뀌냐 아니냐고요? 안으로.
신보 넣어놨어요.
어, 깨는 건가?
어, 설마 아, 지금 개판인데 이거 깬다고? 그러지 마. 죽어!
파트너 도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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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아, 이거 깨겠는데 안 되는데. 아씨.
어디냐?
연환계.
밖으로.
밖으로 이렇게 미카엘 중재. 내가 어떻게든 살린다.
아니야, 나 괜찮아.
행복?
행복.
저리 가세요.
어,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저리 가세요.
무적기, 걱정 마, 걱정 마, 무적기야. 걱정 마. 깨, 깨자.
어, 아, 어, 갑자기 나한테 썼는데.
어, 팔상계.
팔상계, 팔상계, 팔상계,
이번에 안에 아니야?
아닌지 바뀐지 확인.
무조건 랜덤이야, 무조건 랜덤이야.
랜덤 랜덤.
밖으로.
밖으로 팔 방향.
응가, 미카엘 중재.
아, 견제 넣을게요 그냥.
영혼 토출이 뭐지? 뭘 토출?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전멸기, 전멸기, 이제 전멸기, 전멸기.
영혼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야, 그냥 때려.
어, 깬다.
쭉 때려.
전멸기다.
그냥 쭉 때려, 쭉 때려, 쭉 때려. 내가 중재 줄게, 쟤. 그냥 다 지래, 다 지래.
때려.
다 지래, 그냥 다 지래.
오 초.
어떻게든 살려야 돼.
오케이.
와.
숙면.
너무
아니 <laughs> 진짜 이따구로.
야, 오케이. 오케이, 숙면. <laughs> 오케이.
와.
오케이, 숙면.
아, 이게 뭐냐.
아,
이용 깼어요.
아,
나 no death다?
개웃기네.
어, 혼자 no death야? 아, 마사장님이랑.
마사장이나 살려줬잖아 아까.
어, 어.
어, 뭐가?
중렬 한번 살려가지고 안 죽었어. 죽을 뻔.
나 멱살, 나 중재주고 계속 정신 날개 피고.
나는- 나는 뭐- 몽이 대신에 징 빼고 오니까.